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직면하고 있는 심각한 문제가 많이 있지만 특별히 긴장, 초조, 그리고 불안 같은 거예요. 우리들에게 그 아주 치명적인 타격을 주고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대부분이 뭐 이거 다 영적인 거잖아요. 그죠? 내면의 세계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 중에 감정적인 영향에 의해서 가장 큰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존재는 우리 인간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뭘 갖고 있어요? 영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영혼. 몸과 영혼. 뭐 학자에 따라서는 몸, 영과 혼 이렇게 나누기도 하는데 어쨌든 우리는 뭐 3분법으로 나누든지 2분법으로 나누든지 자기가 육체 말고 우리에게 뭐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예. 영혼이 떠나면 여러분 시체잖아요. 시체는 어떻게 돼 있어요? 어떻게 되게 돼 있어요? 시체는 썩게 돼 있어요. 썩게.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나는 누구야? 영혼이야, 영혼. 영혼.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영혼을 가꾸기보다 몸을 더 많이 가꾸잖아요. 화장하는데 1시간씩 걸리고. 몸을 더 가꾼단 말이죠. 돈 들여서 막 수술하고. 자, 어쨌든 영혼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 땅에 묻혀있는 광물, 무슨 감각이 없습니다. 광물들. 이 돌덩어리 같은 것, 금덩어리 아무리 갖다 써놔도 그거 금덩어리가 그런 거 느끼는 게 아니에요. 무슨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금덩어리가? 불안할 것도 없고 초조할 것도 없습니다. 아무 감각 없어요. 또한 식물은 물이나 태양, 그리고 먼지나 비료에 대해서만 민감해요. 식물. 기분이 나쁘다. 식물이 그럴까요? 뭐 그렇게 연구 발표하는 사람도 있는데 기분 나빠서 잘 안 자란다고 그러고 그렇게 했는데 기분 나빠서 안 자라는 게 아니고, 예, 그런 데 영향을 그렇게 받는 게 아니라 이거죠. 예. 사람을 제외한 어느 동물도 이 복잡한 것, 기본적으로 본능적인 것 말고는 이 정신세계, 인간의 정신세계에서 복잡한 스트레스나 인간이 경험하는 그런 감정에 대해서 예민하게 감각할 수 없다는 것이죠. 소가 자기 죽을 시간이 됐구나는 알겠지. 그런 건 알지만 인간이 갖고 있는 복잡 미묘한 그런 감정적인 변화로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긴장이라는 것은 우리 영혼의 조화가 깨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영혼과 하나님 사이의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고 은혜의 세계에서 놀라운 생활을 맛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렇게 말씀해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나태함이나 무력함을 묵인해 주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게으르다고 너가 그랬지. 내가 게으름으로 너가 지금 그 부진하는 게 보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거야. 이렇게 말하면 돼, 안 돼? 이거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걸 지금 허가를 내주는 허가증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새롭게 변화된 마음을 소유했다면 우리의 모든 삶이 새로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요구되는 것은 바로 창조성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주 안에서 창조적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다양한 삶을 통해서 선을 이루어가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창조적인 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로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기셔야 합니다. 이것을 내가 갖고 있으면서 새로운 창조를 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없어요. 그림 그린다. 여유 없습니다. 무슨 그림이에요? 팔자 좋은 인간 니나 그거 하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왜 그런 거예요? 염려와 근심이 나를 지배하니까. 그런데 신경 쓸 시간 없다. 한가한 소리 하고 있네. 그러면서 나도 맨하탄에 그 흔한 뮤지컬 한번 구경을 못 가고 있으니 올 여름에는 반드시 간다. 이렇게 한번 큰 계획을 세웠는데 가려고 했더니 또 돈이 없으면 이게 또 문제란 말이야. 그런 불쌍해지는 거죠. 그죠? 네. 하여튼 잘 안 돼요. 우리가 이런 스트레스, 또 근심, 걱정 여러 가지가 있으면 사실 어려워지는 겁니다. 근데 이기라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라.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서 네 염려를 다 주께 맡겨 버리라. 그냥 맡겨 버리래. 맡겨 버리래. 맡겨 놓으세요도 아니고 맡겨 버려. 버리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죠? Abandon. 버린다. 우리 마음속에 도사리고 있는 부정적이며 퇴폐적이며 우울한 생각과 감정을 씻어버리고 그 대신 맑고 신선한 긍정적이며 적극적인 생각으로 가득 채우는 것, 이것이 먼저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에 창문을 열고 호딱한 공기를 내어보내요. 많이 열어서 바람이 통하는 그거 잘 이용해서 어떻게 환기한다고 그러잖아요. 신선한 공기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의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생각 다 몰아내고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그런 생각으로 가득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요엘 오스틴처럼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라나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 장악하고 여러분 안에서 자기 인생길을 이렇게 인도하고 그러는 것을 순종으로 따라가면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줄 길을 알려주시며 새로움으로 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 주 안에서 긍정적인 그런 사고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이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 뜻은 그날에 있었던 모든 상처나 후회 또 우유부단한 행동을 그대로 가지고 잠자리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그런 말씀이잖아요. 마음의 상처를 그대로 가지고 지난밤 잠을 잤다면 그 잠이 개운치가 않아요. 깼다가 또 생각났다가 복잡한 자다가 눈을 감았는데 잠은 안 잔 것 같고 자꾸 그 염려와 근심이 머리를 돌고 그 아침에 일어나면 그게 몸이 개운하겠습니까? 안 개운해요.
마음의 상처 그대로 갖고 지닌 채 잠을 자지 말라는 겁니다. 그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도 그 감정이 그대로 남아있다가 더 강해져. 그래서 우리 생활에 더 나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집에서 매일 생기는 쓰레기 그냥 쓰레기통에 계속 버리면 어떻게 돼요? 특별히 여름철에 썩어서 그냥 냄새 날 텐데 심지어 구더기 생기잖아요. 그런데 그거 잘 싸서 갖다 버려. 분리수거 잘해서 버리고, 길거리 내놓으면 누가 여러분이 치워 길거리 거? 아니, 다 가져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집에 깨끗하고 냄새도 안 나잖아요. 마찬가지죠. 어떤 의미로 보아서 우리의 삶에서 매일매일 이런 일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그 문을 활짝 열고 우리 마음속에 있는 쓰레기 같은 생각들 잘 싸서 버려야 되는 것이에요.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기도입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주신 일상에 하나님 주신 방편이잖아. 은혜의 방편인 거예요, 기도. 기도하셔야 돼요. 그 좋은 걸 안 하잖아요. 왜 안 해요? 기도는 힘드니까. 사랑은 눈물의 씨앗 부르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그냥 무슨 노래 대중가요 부르듯이 힘없이 그냥 노래 부르면서 기도할 수 없잖아. 그래서 여러분 싫어하는 거예요, 그게. 기도하려면 일단 아버지 하나님 부르면 벌써 내 마음이 어떻게 돼? 거기에 해야 되니까. 요새 현대인들은 그걸 싫어하는 거예요, 그것도. 특별한 자세를 하지 않아도 마음으로 기도할 수도 있잖아요. 뭐 인터넷을 본다든지 사이트. 나는 스마트폰을 키면 성경이 한 줄이 반드시 뜨게끔 이렇게 돼 있어. 그걸 읽지 않으면 그 다음 넘어가지 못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인간 약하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만들어서 자기를 갖고 가는 거, 형성해 가야 된다는 거죠. 인터넷 뜨면은 연예 기사 같은 거 이렇게 반짝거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거 클릭하는 것이 그 유혹 생겨 안 생겨요, 여러분 보면. 그럼 어떤 사이트 보면 그런 게 유난히도 많아. 그럼 그 사이트를 맨 처음에 창에다 띄울 필요가 없지. 그죠? 뉴스 많은 걸로 띄워놓고. 난 아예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저기는 그냥 그 다음 하면 구글 창만 그냥 훌하게 떠가 있어, 이렇게. 그때 필요한 거 치면 되는 거지. 우리가 부족하니까, 연약하니까, 끌리는 쪽이 다 육체적인 욕망과 욕심에 의해서 손이 가게 되니까, 그거를 내가 할 수 없다면, 마음으로 할 수 없다면, 있는데도 사실은 그런 것들이 유혹에 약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내 마음이 정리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기도밖에 없어요. 그래서 기도하려고 뭘 하려고 하는데 엉뚱하게 보이면 이거 듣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얘기죠. 기도를 통해서 버릴 거 버립니다. 그냥 가지고 있으면 근심에 아주 내가 매몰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 거기서 썩은 냄새 나는 거예요. 쓰레기 같은 거니까. 냄새나고 염려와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고 낙심과 좌절에 빠져 이 구더기가 되는 거죠. 그러기 전에 모든 것 주님께 그대로 아뢰시기 바랍니다. 근심의 쓰레기를 모두 주께 맡겨버리심으로 마음의 평화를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창조적인 생활을 위해서 필요한 두 번째, 믿음을 가져야 돼요. 믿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온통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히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못 살겠다, 죽겠다, 이젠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이런 말 많이 들을 수 있잖아요. 우리도 하고, 내가 하는 말 내가 듣기도 하고, 남이 하는 말 또 듣기도 하고, 어떤 때는 우리가 일을 열심히 하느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는 일은 이미 내가 해보았지만 별 효과 못 봤어, 이렇게 하는 경우 있잖아요. 누가 열심히 뭘 하고 있는데, 내가 열심히 뭘 하는데 그거 그렇게 해봤더니 별 효과 없어, 소용없어, 이런 말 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건 자기가 못한 거예요. 자기가. 이 사람은 할 수 있어 없어? 확실히 모르지만 있을 수도 있는 가능성이 물론 있는 거잖아요. 근데 해보지도 못하게 그냥 그렇게 부정적인 말로 기임이 세게 하면, 너는 머리 자르나 마나 그게 그거야? 이래봐봐. 그럼 머리 자르면 나 안 나. 수술 무슨 수술을 해 너가 해도 뭐 표시가 나? 이렇게 말해봐봐. 그러면 이게 정말 맥 떨어져가지고 그걸 하겠습니까? 뭐든지. 네가 공부를 하면 얼마나 해? 이런다든지. 실망이라는 적이잖아요. 적. 도전에 항상 다가오는 거예요. 우리가 도전적인 것, 마음을 갖고 꿈을 갖고 비전을 품고 뭔가 해보려고 하면 다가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실망이에요. 실망. 실망시키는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적이지, 적. 우리가 하는 일이 반대에 부딪히고 왜 그것이 좋지 않은가 하는 이유를 들을 때 우리 자신도 부정적인 큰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속에 항상 맑은 소망 간직할 수 있도록 부정적인 화살을 막기 위해서 믿음의 방패 이렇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믿음, 그 믿음밖에 없어요. 믿음은 다 말씀에 의해서 되잖아. 그러니까 말씀이 방패 아니에요. 말씀 없이 믿음이 있을 수 있어요? 결국은 말씀의 방패라고 말하잖아요. 예, 믿음이라는 거예요, 결국 그것이. 자, 여러분, 혹시라도 우리 중에 낙심과 좌절 중에 계신 분이 있다면, 자, 이 말씀을 붙잡으세요. 로마서 8장 37절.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두렵고 떨리는 일이 있습니까? 시편 27편 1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이 얼마나 담대한 말씀입니까? 이건 정말 외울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했어요. 여러분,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그런 말씀이죠. 능력 있게 창조적으로 산 사람은 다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에요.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 창조적인 생활을 하기 위해서 세 번째 필요한 게 있어요. 악을 선으로 바꿔야 돼요. 악을. 자신이 부정적이고 추한 생각들을 고상하고 긍정적인 그리고 건설적인 것으로 바꾸는 방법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요셉이 이런 말을 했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당신들이 누구요? 여기서 저기 형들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 하셨습니다. 이게 뭐예요? 형들이 요셉에게 무슨 짓 했어? 팔아버리고, 그죠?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사실 땅 파다가 땅 파가지고 구덩이에 넣어가지고. 그 엄청난 일이잖아. 죽이려고 그랬던 거예요. 죽이려고 그랬던 거. 갱신이 돈하고 바꿨죠. 그 모든 것이 다 악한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죄고. 그것조차 어떻게 했어? 요셉이 지금 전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게 없었으면 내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너는 못해, 너는 못해. 거꾸로 생각해요. 그래? 몇 시? 두고 보자. 그런 생각할 수 있어, 없어요? 거꾸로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에게 아무도 그런 말 하지 않으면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그래, 난 안 돼. 이런 사람이 있지만 믿음 있는 사람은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걸 다시 바꾸는 거죠. 뒤집죠. 할 수 있다. 내가 오늘 영어로 두 구절을 로마서를 외웠어. 아침부터. 이 사람 옆에 있는데 내가 중얼중얼중얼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 안 가르쳐줬어. 뭐 하는지. 그러니까 되더라고. 왜냐면 내가 어젯밤에 사실 두 구절을, 긴 구절을 영어로 이렇게 외우고 외웠다 하고 잠에 들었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딱 생각해보니까 캄캄한 거야. 이게 뭐지? 내가 뭐를 했지? 얼마나 실망했겠어. 아, 다시 첫 게 생각이 딱 나니까 그냥 외워지더라고. 내 스스로도 그걸 극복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극복해야 돼요. 아직도 나는 영어 단어 20개 정도는 꼭 외워요. 지금도. 외우는 게 아니야. 안 잊어버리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지. 안 쓰니까. 안 쓰니까. 새로운 걸 뭐 더 외울 게 뭐가 있겠어. 내가 사는 삶이 뻔한데. 그런데도 안 하면 그나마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도전이라는 건 그래서 받는 거예요. 너 잘났어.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그게 아니라 그렇구나 하면 되지. 나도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게 전환하는 거예요. 발상의 전환. 동기를 주면 긍정적으로 바꿀 필요가 있다 이 말이에요. 누가 도전을 주면.
우리가 기억하는 대로 요셉의 생애는 파란만장한 인생이었어요. 너무 고생 많았어요. 이유도 알 수 없이 억울한 일도 당하고, 그러나 그런 이유 가운데서도, 그런 복잡한 가운데서도 불평하거나 누구를 원망하지 않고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주어진 환경 속에서 자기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에요. 그게 바로 요셉인 것입니다. 그런 악을 선으로 바꾸신 하나님의 역사에 협력을 한 거예요. 오늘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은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으로 할 때 하나님과 함께 협력하고 하나님 능력으로 그 일을 잘 이루어나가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쩌다 우리가 날개를 활짝 펴고 공중에 떠있는 새를 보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 새는 날개를 전혀 움직이지 않고 바람에 기대어 기류의 압력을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날개 안 날고 가만히 떠있는 경우 보잖아, 우리가. 그죠? 네. 바람에 의지해서 편히 쉬고 있는 거예요. 편히 쉬고 있잖아. 바람을 의지해서. 내가 저기 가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바람이 불어? 그러면 바보처럼 그걸 막 그렇게 한 게 아니라 그 바람을 잘 이용해서 지금 쉬고 있다. 그 말이에요. 배를 저갈 때 바람 큰 방해를 주잖아요. 그런데 돛을 달아서 바람을 이용하면 노를 젓는 것보다 몇 배가 빠른 속도로 항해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돛단배죠, 돛단배. 바람이 이렇게 불어와도 방향을 그 돛이 바꾸는 거예요, 돛이. 우리 앞에 가로막는 장애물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 간증하죠. 빌립보 1장 12절에 보면 형제들아 나에 당한 일이 무슨 일이에요? 맨날 감옥에 갇히고 두들겨 맞고 뭐 그런 일을 얘기하는 거죠. 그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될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그가 당한 여러 가지 악조건을 오히려 복음 전파에 아주 선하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었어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쓴 편지들 어때요? 갇혀 있으면서 쓴 거예요. 내가 여기 언제 빨리 나가지? 이 생각으로 하지 않았어요. 밖에서 누가 뇌물 좀 써서 나 좀 빨리 빼줘. 그런 말 하지 않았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나 찾아와. 그런 얘기 안 했어요. 사식을 넣어 달래는 둥. 어떻게 했어요? 거기서 뭐 했어요? 편지 썼어요. 누구한테? 교회들에게. 사역을 했어요. 기왕에 깜빵에 들어갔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의지가 아니라 실수인해서 어떤 일이 있는데 깜빵에 한 2년 살아야 돼. 3년 살아야 돼. 그럼 거기서 뭐 하겠어요? 누군가 날 구해줄 인간도 없네. 다 소용없어. 그리고 눈물 질질 짜고 울고 있을까요? 3년이면 성경 몇 번 읽겠습니까? 딱 그 책만 읽으면. 하나님도 같이 대화 장기 두고 오겠다. 장기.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어차피 내가 감방에 들어와 있는 기회라면 뭐 해야 되냐고 지금. 기회를 바꾼다. 바꿔야 된다는 거죠. 선용할 필요 있다. 바울 그렇게 한 거 아니에요, 지금.
자유스러운 몸으로 평생을 복음 전도에도 다 할 수 없는 그런 많은 열매를 오고 오는 세대에 맺게 한 것입니다. 감옥에서 악을 선으로 바꾸고 또 지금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운 상황들이 다시 한번 새롭게 바뀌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주관하게, 성령께서 주관하게 그렇게 맡길 필요가 있어요. 사람 누구에게나 어느 정도의 호기심 있고 또 모험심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지배가 없을 때 이건 아주 굉장히 무서운 범죄를 저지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 영으로 자극을 받을 때 호기심이나 모험심은요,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더 창조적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활기 있는 사람이 되게 만드는 것이죠. 모험심이 강한 사람에게 성령의 지배를 딱 해봐봐요. 그 모험심 갖고 뭐 하겠습니까? 그 모험심 갖고. 그 모험심을 내버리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바울이 세상 걸 버리라고 했다고 다 까맣게 잊어버리고 까만 머리가 된 게 아니에요. 속이 텅텅 비게 허옇게 버렸거나 그게 아니에요. 그 지식을 어디서 썼다는 거지? 성령의 이끌림을 받아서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걸 그쪽으로 썼다. 방향을 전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험심이 강한 사람은 성령이 지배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걸 성령께서 활용하시는 좋은 쪽으로 쓴단 말이죠. 선교 개척지를 계속해서 찾아다니기도 하고 세상에서 방송국에서도 그렇고 그런 일을 하는데 그 믿는 자들이 그런 걸 못 봤어 아직까지. 미전도 종족 찾아가가지고 아마존강 같은 데가 사람들 그 말도 안 되는 거 통역자 하나 들어가가지고 김병만인가 최병만인가 들어서 있잖아 누군가 같은 그 기독교인들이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말도 할 수 있고 복음 전하는데 이런 거 한번 생각해 해보셨나요? 한번. 모험심이 없어서 그래? 먹고 살기 바빠서 그래? 그러니까 나 모든 거 염려 맡겨라 그 말이라는 거지. 그렇지 않고는 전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자, 혈기. 그러면 혈기 어때요? 혈기. 호기심이나 모험심과 마찬가지로 이 혈기라는 감정도 자신을 파멸시키며 주변의 사람들에게 많은 폐해를 끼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혈기. 지혜가 없으니까 혈기만 살아가지고 그런 사람 있잖아요. 근데 그 혈기를 가진 사람을 지배하는 영에 따라서 누가 그 사람을 지배하지? 그 영에 따라서 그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혈기가 있어서 못 참고 화를 못 참고 금방 막 그냥 보복을 하고 해결해야 되는 그런 성격인데 그게 사탄이 지배를 하고 있으면 맨날 사고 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딱 지배를 한다 어떤 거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그 혈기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용하지 않겠냐? 그 혈기 없는 사람은 아무런 것도 못하는 거야. 누가 저러면 안 되는데 그 혼자 그렇게 생각하고 믿는 거예요. 짓궂에서 그냥. 그러니까 나 밖에 안 나고. 그래 무슨 변화가 있어?
혈기가 필요해, 안 필요해? 어떤 때는 그래서 그게 필요한 거예요. 누구한테 지배를 받으라? 하나님께, 성령께 지배를 받으라. 잘 이해를 하셔야 돼, 이런 말들. 혈기를, 우리 목사님 그냥 혈기를 부리려는데요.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안 되는 거잖아. 그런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네. 자, 그리고 이 사람에게 권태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 감정적인 변화요. 많은 경우에 권태라는 감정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알코올 중독자들이 이 권태에서 비롯되는 게 많거든요. 삶이 진짜 복잡하고 힘들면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거 바쁜데 권태기가 오면 알코올, 좋은 술 이런 거 먹게 되고, 바 이런 데 술집 찾게 되고 또 그렇게 되잖아요. 마약, 거기다 좀 돈 있고 또 권태기 와봐. 마약 하죠. 내가 미국에 왔을 때 83년도 정도에 본 그 통계적으로 봤을 때, 그때 할리우드에서 한 집에서 그쪽 할리우드 근처에서 베벌리지, 뭐 베벌 잊어버렸다 하도 오래돼서 비벌이라고 해요? 비벌인지 바발인지 같은 거기에서 700불 내지 800불씩 없어진다 그랬어요. 왜 없어지냐니까 마약 때문에. 거기 잡으러 가지도 않아. 왜냐하면 조용하게 하니까 집에서 멋있게 한다고 그래, 그 사람들은. 그러니 전부 그렇게 돼. 그런데 영적으로, 감정적으로 이런 모든 것들을 어떻게 돼? 단속하고 이런 길거리 사는 이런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이 이미 여기는 졌다 나는 거거든요. 가수들, 영화 배우들 이런 사람들 하루에 돈 1,000불씩 하고 있는 거예요. 중독되는 거죠. 도박하게 되잖아요. 도박. 얼마나 많은 도박 때문에 사람 아주 망합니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이 권태로운 생활 속에 들어오게 되면 너무 지루하다. 뭐하지? 이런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 사람에게 시각 않고, 응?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실 때 우리가 해낼 수 있는 아름다운 꿈을 심어주시고 산을 옮길 만한 그런 믿음을 갖게 해서 권태라는 것이 오히려 강한 힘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겪은 부정적인 체험들 속에서 긍정적인 가능성을 찾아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때 싫증나던 마음은 오히려 좋은 디딤돌로 변하고 선한 것을 향해 달려가도록 힘을 더해줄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시고 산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히 채우시기 바랍니다. 또한 믿음 안에서 악을 선으로 바꾸시고 우리의 마음을 성령께서 다스리게 하심으로 범사에 창조적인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